안녕하세요. 유서풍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만든 거 한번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, 메모 죄송해요. 여기 중에서 노트북을 찾아서 이거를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? 잠시만요. 아, 나왔다. 잘 만든 건데요. 첫 페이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카츠 모임을 실마이마스 시작합니다. 제가 아이카츠 모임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만장면 특집으로 트윈스 이렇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키인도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면은 드디어 삼 기사의 방송 결정 이렇게 나오거든요. 다음으로 또 넘어가시면 듣고 즐거워하세요. 짜란 이렇게 한 장 더 있습니다. 마지막 장밖에 없어요. 여기까지 루다 아니 아이카츠 화팅이었습니다. 구독 해주세요.